우리들의 그 신앙의 깨달음은 자기 사랑의 깨달음의 수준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가 그걸 자꾸 깨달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들이 어떻게 보냐 하니까 성경을 통해서 보는 거거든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자, 예를 들어서 이제 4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1장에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서 도망가는데 그 요나를 죽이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까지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사랑 시리즈를 한번 보자고요. 사랑, 그리고 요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용서 보이죠? 그래서 1장 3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배를 탔는데 요나 때문에 배가 다 깨지게 되었는데 요나도 살려주시길 원하시지만 요나가 <clears throat> 자기가 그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가고 있는 그 현장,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그 현장에서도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가 거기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을 준비하시고 사랑하시는데 또 그 백성들이 보니까 14절에 보니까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그 요나를 바라보면서, 요나가 뭐냐 하면 그 위험한 중에서도 9절에 나는 히브리 사람이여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요나가 그 순간에 전도하고 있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니네들 아니? 나는 그분을 경외하는 자야. 그러니까 나를 던지면 너희들이 살아나. 이렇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 배에 탄 사람들이 결국은 여호와께 기도하게 되는 장면이 14절에 나오고, 요나가 바다에 빠진 다음에 16절에서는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해요. 그 전에 바다신을 섬기던 자들이 이젠 바다신 버리고 개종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섬기게 되고, 그런 다음에 서원을 하였더라. 16절에 서원이 두 번 나와요. 2장 끝부분에도 서원이 나오지만 1장 끝부분에도 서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1장 16절에서 드리는 서원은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탄 사람이 드리는 서원이고, 2장 끝부분에 드리는 서원은 2장 9절에 드리는 서원은 요나가 드리는 서원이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불순종해서 가는 길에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요나 불순종해서 가는 길인데 그냥 죽여버리시지 왜 살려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게 뭐가 문제냐 하니까, 아, 요나를 왜 죽이시지 저런 애를 살려두는 거야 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하나로 창조했지 너와 나를 다르게 창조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빨리 그걸 깨달아야 돼. 네가 사는 게 내가 사는 거고 네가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거다. 주여. 왠지 아멘 안 나오시죠? 네. 자, 그런데 요나의 경우에는 니느웨 사람들은 죽어도 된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건이 박넝쿨의 사건으로 요나에게 시청각 교육으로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자, 거기까지 가려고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데, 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사랑과 용서의 주제를 보자고요. 그래서 요나를 사랑하셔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그 도망가던 요나를 죽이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시고 그 틈에 또 다시스로 가는 배를 잘못 탐으로 말미암아 그 다시스로 가는 배의 사람까지 니느웨 전주곡으로 구원을 해줘 버려요. 예? 그러면서 요나는 뭘 봤냐 하면 내가 도망가고 있는데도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있는 이 페니키아 사람들이 나랑 무슨 관계가 있고 이들이 대체 뭘 하나님 앞에 잘했다고 니느웨 사람을 구원하지 않으려고 도망가고 있는데 또 그 사람을 구원하고 있는가. 그래서 구원과 사랑과 용서 이 세 주제를 쭉 연결시켜 보세요. 내가 지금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는 현장에서 또 이 사람, 이 이방인들을 또 구원하고 있어. 근데 그런 하나님을 네가 깨닫겠니 하니까 요나는 사실 깊이는 못 깨달아요. 야, 하나님은 참 어쩌면 이렇게 인류를 향한 애틋한 사랑이 있을까? 그리고 요나가 이제 2장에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드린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3장에 가서는 니느웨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야, 40일 동안 이 성이 무너지리라고 외쳐라 그래. 40일 동안 무너진다고 외쳐라 그러니까 요나가 싫어했어요. 왜 싫어했냐? 4장 2절에 가서 보면 나와요. 4장 2절에 왜 싫어했냐가 이유가 나오는데, 내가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나는 하나님을 잘 알거든요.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왜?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뭘 돌이켜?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이 요나는 알았습니다. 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보내시는 것이지 40일 만에 저 성을 무너뜨리려고 나를 보내시지 아니하는 그 사랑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가려고 했던 거거든요. 요나가 굉장히 지혜로운 말을 해요. 진짜 하나님이 이 요나의 지혜를 보면, 어떤 사람의 지혜를 보면 그럴 것 같아. 야, 이 사람이 이 30살, 40살 될 때까지 하나님의 많은 지혜를 줬는데 하루아침에 홀딱 데려가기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요나의 지혜를 보면, 야, 정말 어쩌면 이렇게 지혜가 있는 사람이냐. 하나님 인애가 크시고 자비가 크셔가지고 나 니느웨 성을 멸망할 거거든 했지만은 멸망할 거거든 말하신 그 말씀의 선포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용서와 사랑. 할렐루야. 구원과 용서와 사랑을 요나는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니느웨 성을 멸하지 않을 걸 알았기 때문에 니느웨 가서 멸망한다고 전해라 라고 말할 때 싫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랑이 크셔서 니느웨 구원하려고 그런 거지 멸망시키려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오히려 나한테 그냥 가가지고 니네 하나님이 사랑해가지고 멸망 안 시킬 거야. 회개만 해. 이러면 내가 갖겠습니다. 그러나 가서 무조건 니네 40일 만에 멸망할 거야. 여기 보시면 알아요.
3장 2절에 여기 성경에 있는 걸 하는 거예요. 3장 2절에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뭘 명했냐? 3절에 보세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그냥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무너지긴 뭐가 무너져요? 안 무너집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 나는 여러분 내일도 건강하게 학교 가시고, 내일 건강하게 출근하시고, 내일 건강한 가정을 유지하시고. <clears throat> 쌍둥이, 쌍둥이. 네? 네. 자, 이제 다시 이제 또 진도 나가십시다. 그래서 요나가 하나님, 내가 니느웨에서 이 성이 멸망할 것이라 전달하라 하셔서 그래서 내가 너무 싫었습니다. 왜 싫었는지 아세요? 하나님 인애가 크시고 자비가 크셔서 절대 멸망시키지 않으실 분으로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넌 훌륭하다. 어쩌면 그렇게 내 마음을 잘 알아주냐. 여러분 여기 이 3장까지 진도가 나가는데 이 3장까지 가시면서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깊이 한번 깨달아 보세요. 그 깨달은 것만큼 우리는 혜택을 그만큼 누리고 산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혜택을 누리는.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부부끼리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 걸 많이 봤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받은 사랑이 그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여러분 자녀가 신학교를 갔다면 그가 아마 설교할 때 난 부모님에게 이런 사랑 받았고 좀 어머니가 실수는 많았는데 아버지는 한 번도 엄마의 실수를 야단치지 않고 엄마를 무식하다 말하지 않고 늘 덮어줬던 그 아버지의 사랑을 보면서, 아버님의 사랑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걔가 목회자가 만약 되었다 가정을 한다면 얼마나 훌륭한 목회자가 되겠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영역, 누리는 영역은요, 사랑의 깨달음의 영역이다. 전 그렇게 봐요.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깨달은 사랑의 영역이, 내가 받은 부모에게 받은 사랑의 영역이 내가 오늘 누리는 물질의 영역입니다. 진짜입니다. 네. 그러니까. 근데 요나는요, 하나님이 몇 번씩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다 얘기하면, 자, 다시스로 도망갈 기회 죽일 수 있었죠. 바다 물에 다이빙할 때 죽일 수 있었죠. 또 4장에서 내가 죽기를 원합니다. 자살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나 지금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거든요. 하고 4장 3절의 이 얘기는 하나님이 죽이고 싶은데 박넝쿨을 준비하셔서 요나의 목숨을 살려주십니다.
이 지역이 이라크 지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란과 이라크 지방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사막의 기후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니느웨 성이 있던 이 지역이. 예, 그런데 요나가 거기 햇볕에 말라서 뜨거워서 죽을 수도 있는데 요나를 사랑하셔서 박넝쿨까지 준비하신 그 사랑까지 포함하면은 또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 전하는데도 하나님 다 보호해 주셔가지고 니느웨 사람들에게 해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사장에 와서는 박넝쿨로 보호하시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요나야 내가 널 이렇게 사랑하지 하면서 박넝쿨 봐. 내가 박넝쿨을 아끼는 것처럼 너를 사랑했지. 뭘 보라는 거야? 다시스로 도망갈 때 그 배에 탔던 사람들, 네가 아니었더라면 그 사람들 다 지옥 갔지. 네가 아니었더라면 니느웨 사람들 다 지옥 갔지. 내가 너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크기는 얼마나 큰지 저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탄 선원과 손님들이나 또 니느웨에 사는 아직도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어린아이만 해도 12만 명, 계산해보면 전체 계산하면 한 400~500만 명이 살고 있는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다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박넝쿨을 사랑하는 것. 자, 정리 한번 해보세요. 박넝쿨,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탄 사람, 니느웨 사는 사람, 박넝쿨이 뭐냐? 박넝쿨이 바로 너야, 마. 박넝쿨이 죽으면 너도 죽는 거야. 너 지금 뜨겁지? 박넝쿨이 있을 때 너 시원했잖아. 근데 왜 너는 박넝쿨로 존재하는 그 아무것도 아닌 아주 작은 것, 세미한 것, 별것 아닌 것 같은 그런 사람들, 네가 보기엔 이방 사람들 별거 아니잖아. 그런데 그 이방 사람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나는 아껴. 왜? 네가 박넝쿨 아끼는 것과 똑같아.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요나의 그 완벽한 깨달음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넌 사랑을 참 많이 깨달았는데 4장 2절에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 요나의 이 깨달음의 수준에 가기가 쉬운 것이 아니에요. 이 깨달음에 간 사람은요 절대 불신자를 욕하지 않습니다. 구원의 대상일 뿐입니다. 나에게 해를 주는 사람 욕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으로 선택된 것뿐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시는 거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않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그 하나님의 작업이라는 거. 할렐루야. 오늘 설교는 내가 상당히 은혜가 되는 것 같고 여러분은 별로 은혜가 되는 것 같고. 그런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았기 때문에 요나는 그게 화가 나는 거야. 뭐가 분노하고 화가 났느냐 하니까 이방인들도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4장 3절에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5절에 가가지고요. 4장 5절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시는가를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야, 얼마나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발견하려고 그래. 예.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내 적군인 저 북한 사람, 일본 사람, 뭐 어떤 뭐 중국 사람, 뭐 막론하고 똑같이 사랑해 주시는 걸 보면서 엄청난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야, 저렇게 일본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저렇게 애를 쓰시는구나. 저 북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수많은 수십만 명의 순교자를 오늘도 만들어 가시는구나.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근데 4장 5절에서 자기를 위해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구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경하고 그 그늘에 앉아 있었는데 6절에서 드디어 이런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거죠. 박넝쿨을 예비하셔서 죽고자 하는 요나를 가려주셨어요. 아까 3절에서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나아요. 나 햇빛도 뜨거워요. 막 발버둥 치고 있는데 4장 6절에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워 주셨더라. 어떤 사람이 이 4장까지를 보면서 니느웨를 사랑하신 하나님이라고 한 문장으로 고백할 때 어떤 분 한 10문장 정도로 나눠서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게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은 불변의 하나님, 영원하신 똑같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니느웨도 사랑하시고 누구도 사랑하시고 누구도 사랑하시고 큰 물고기조차도 사랑하셔가지고 아마 큰 물고기가 요나를 그냥 뱃속에 가지고 있었더라면 폭파돼가지고 자살폭탄 테러 일어나서 폭파돼가지고 죽었을 수도 있는데 그 물고기조차도 안 죽이시더라고. 요나를 토해내니까 얘는 건강하게 살아서 자기 길로 가잖아요. 야, 요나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셨죠. 요나를 가리게 하셨죠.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여기에서 요나와 하나님의 대결을 보면 4장 1절에 요나가 그래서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받는 걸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은 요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의 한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 집에 돌아가시고 내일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학교에 가시고 또 가정을 돌보시고 또 직장에 가시고 자기 하는 일을 하시면 참 좋겠어요. 할렐루야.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그 박넝쿨이 나에게 도움을 줄 때는 굉장히 기뻐요.
박넝쿨을 보면 기뻐요. 근데 박넝쿨을 만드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게 더 중요해요. 할렐루야. 박넝쿨은 기쁜데, 오, 박넝쿨이 있으니까 참 좋다. 그런데 그 박넝쿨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잊어버리는데, 우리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여러분 자녀를 보면 참 너무 귀엽죠. 야, 아이들이 이렇게 귀엽냐. 너무 참 즐겁다. 아이들이 자라나는 거 보면 세월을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건강하게 아이를 태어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보호해 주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한번 감사해 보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 더 크거든요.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 과거엔 먹을 것이 없고 아팠는데 지금 아프지도 않고 하나님이 월급을 잘 주셔서 나는 행복하게 살아. 행복한 것을 우리는 자랑하고 살면서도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우리가 건강하시면은 나에게 건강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공하셨으면 성공하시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거보다 좀 넓은 집에 사시게 되었으면 그 넓은 집에서 편안하게 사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녀를 자랑하기 이전에 내 자녀를 키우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보시길 정말로 축원드립니다. 예? 자, 요나는 지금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했더니까지 나갔습니다. 진도가 4장 6절 나가고 있어요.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했는데 하나님은 영원한데 박넝쿨은 영원하지 않더라. 세상이 나에게 기쁨을 줬던 것은 결국은 다 헤어질 것이고 세상 것들은 불안하고 사람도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것이 나중에 없어지면 또 고통이 되게 하시는데 7절에 가가지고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실 때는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작은 벌레를 통해서 깨달음을 주셔요. 작은 벌레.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작은 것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작은 것, 섬세하게 작은 것을 통해서, 이 작은 사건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해야지. 이 작은 사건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지. 할렐루야. 클레오파트라가 절세미인이고 당대에 수많은 왕들의 가슴을 울릴 정도로 그렇게 잘생겼다 그러는데 독사에 물려 죽습니다. 작은 독사에 물려서 독이 퍼져 죽었어요. 황수관 박사도 패혈증으로 죽었는데 그렇게 천하를 호령하는 그런 분이었는데 뭐 황수관 박사 하면 얼마나 유명합니까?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복음 잘 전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병원에서 이유 없이 돌아가셨는데 아마 그 전날 골프를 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 숲에 사는 그 세균이 제일 진드기가 제일 무섭잖아요. 그 진드기에 물린 것 같다 그럽니다. 근데 원인은 모르겠는데 온몸에 갑자기 독이 퍼져가지고, 예. 근데 어떤 분이 이렇게 같이 수술대에 왔는데 황수관 박사를 먼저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급한 줄 모르고 병원에서 다른 사람을 먼저 수술대로 데려가는 바람에 몇 초 상관으로 천국 갔답니다. 너무 아까우신 분이 가셨는데 그것도 뭐냐니까 눈에도 보이지 않는 작은 진드기로 인하여. 또 헤롯 왕도 보세요. 헤롯 왕도 충이 먹어 죽으니라. 곤충이 먹고 죽었어요. 이 작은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실 때는 잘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것을 통해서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어요. 8절에 가서 보니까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아까도 뭐 거두어 가소서 3절에 그러더니 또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근데 성경에 선지자들이나 훌륭한 사도들은 자살한 적은 없는데 요즘에 그 자살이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의 사역 중에서 이 자살하는 걸 막는 그런 사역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많이 상담해 주시고 또 자살이 이런 어떤 시대적인 마귀가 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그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항상 용서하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화내지 마시고 하는 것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그러니까 자살하고 싶어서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욥은요. 욥은 여기서 좀 대조적으로 이런 부분이 보여요. 하나님이 욥에게 큰 연단을 주었을 때 욥이 1장 21절에서 욥기서 1장 21절에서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겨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까 여호와 이름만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자기가 엄청난 연단을 받았는데 이 물질을 주신 것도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깨달음의 수준이 욥이 상당히 높았어요. 오늘 이 수준이 한 단계 올라갈지어다. 한 단계 올라가서 승리할지어다. 한 단계 올라가서 내일 큰 사랑을 경험할지어다. 그래서 욥은 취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 하면서 오히려 이를 위하여 찬송을 불렀대요. 오히려 찬송을 불렀대요. 왜? 뭔 차이가 있습니까? 깨달음의 차이죠. 깨달음의 차이. 깨달음의 차이는 언제 나타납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가져가시고 자녀 10명도 다 죽이셨을 그때에 누가 더 깨달음이 깊었는가 체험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9절에 내려가니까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요나에게 야, 네가 왜 성내냐 하면서 요나가 많은 것을 깨달았지만 마지막 하나만 더 깨닫게 하시는 마지막 수업을 해 주시면서 요나에게 야, 박넝쿨의 진리를 네가 아느냐?
예, 정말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창조하셨는데 그것이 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다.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해 주는 거다. 아니, 그 환경, 사람, 그 박넝쿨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건데 우리가 미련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처럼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예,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남편이 속을 썩여서 기도했는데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권사님이 하는 얘기가, 목사님, 남편하고 늘 부부싸움 했는데 식물인간이 돼서라도 평생 저 침대에 계속 누워있으면 참 좋겠어요. 좀 누워있는 걸 가지고 내가 기저귀 잘 안 갈아주고 핀잔을 줬는데 남편이 먼저 갔네요. 그래서 우시더라고요. 그때 그 권사님이. 아유, 식물인간으로 누워있어도 그게 참 든든한 기둥이었는데 이젠 저 혼자입니다. 그 누워있는 그 남편도, 나이가 들어서 누워있는 남편도 박넝쿨인데, 이 박넝쿨을 싫어하는 심정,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알았을까? 자, 10절에 내려갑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룻밤에 하루살이처럼 났다가 사라지는 그 박넝쿨도 너에게는 필요한 때가 있었잖아. 응? 아마 겨울은 밤에는 필요하지 않았겠지. 밤에는 네가 박넝쿨이 없으면 더 좋았을지도 모르지. 그러나 해가 쬐니까 박넝쿨이 필요했잖아. 어느 땐 필요 없다가 어느 땐 꼭 너한테 필요한 날이 오는데. 11절의 결론이 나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 그 다음에 가축도 많이 있나니, 이 가축, 이 어린아이 12만 명을 내가 아낀다. 즉 하나님은 이 요나서 마지막 부분에서 무엇으로 결론을 내리냐 하면은 생명, 짐승의 생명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박넝쿨보다 이 생명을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네가 알겠느냐. 즉 하나님의 마음은 내 영혼을 어디다가 많이 불살라 준다 할지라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영혼 구원이다. 영혼이 구원돼야 된다. 이것이 정말 나의 마음이다. 불신자의 영혼이든 이방인의 영혼이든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의 영혼이든 그 사람들이 너와 동일한 운명으로 같이 천국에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영혼을 위해서 내가 구원을 주기를 원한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너에게 박넝쿨 시청각 교육을 하게 된 것이다. 네가 만약에 니느웨 사람을 싫어한다면 나도 박넝쿨을 걷어갈 것이다. 이게 결론이에요. 네가 구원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것을 저버린다면 너에게 박넝쿨도 사라질 것이다. 주여. 왜 하나님의 목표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거니까. 네가 싫어하는 그 적군들, 그 일본 사람들, 그 북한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을 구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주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 데 목적이지, 왜냐하면 이 세상은 잠깐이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세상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회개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을 마지막으로 좀 더 깨달았으면 좋겠다.